첫 순서로 통신 분야 저희 윤상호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재밌는 일이 좀 있었어요. 그죠?
오늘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9월 기준 국내 무선 가입자 현황을 발표했는데요.
네.
KT가 예정에 없던 기자간담회를 열고 이 자료에 대한 일종의 배경 설명을 좀 했습니다.
네. 어떤 자료였죠?
큰 틀에서 보면 이제 국내 이동통신 가입자들 현황을 내는 건데요.
네.
LG U+가 사상 처음으로 이동전화 가입 회선 부문에서 KT를 역전하고 2위로 올라섰거든요.
네. 그러니까 1등은 SK텔레콤이고, 네.
SK텔레콤이 여전히 1등이고요.
2등이 바뀌었다.
2등이 이제 바뀐 거죠.
과기정통부에서 자료를 냈는데 LG U+가 2등이 됐다, 처음으로.
네. 네.
그랬더니 KT가 반박 기자 설명회를 연 거네요.
일종의 반박 기자 설명회를 연 거죠. 뭐냐 하면 숫자는 맞는데 숫자가 갖고 있는 함정이 있다.
네.
즉, 이 과기정통부가 발표한 이 이동전화 가입 회선은 사람과 사물이 묶여 있는 건데, 사람과 사물이 묶여 있는 거에서는 U+가 이긴 건 맞는데 아직 사람은 우리가 2등이다.
네. 네. 네.
이 내용을 강조하기 위한 간담회였습니다.
통신 쪽 잘 모르시는 분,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가입 회선이라는 거는
큰 틀에서 보면 이제 이동통신망을 통해서 받은 가입자 전부를 일컫습니다.
네.
예를 들면 스마트폰도 있을 수 있고, 뭐 태블릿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connected car도 있을 수 있고, 원격 검침도 있을 수 있고, 우리가 그 카드 결제 단말기 있죠.
네. 네.
뭐 이런 것도 다 이동통신 회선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이런 전체 이동통신 가입 회선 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뿐이 아니고,
지금은 이제 사람과 사물 인터넷이 이제 발전을 하면서 사물 인터넷 가입자들이 급증하고 있는 건데요.
네네.
뭐 KT의 주장이 일면 뭐 이해가 되는 지점도 있습니다.
네.
뭐냐면 사람 쪽 가입자는 예를 들면 지금 5G 요금제가 뭐 월 3만 원짜리를 내야 되네, 뭐 너무 비싸네 이런 얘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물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뭐 월 1,000원이 안 되는 요금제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똑같은 회선으로 놓고 가입자 2등이 U+다 라고 하는 게 맞느냐는 얘기입니다. KT 얘기는.
그러니까 실제로 돈 되는 이동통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핸드폰 쓰는 사람들은 여전히 KT가 더 많다라는 게 KT의 주장인 거죠.
그렇죠. 아, 그리고 숫자도 그렇긴 합니다. 스마트폰 가입자는 여전히 KT가 이기고 있고요.
아, 네, 네,
KT가 LG U+에 비해서 한 250만 명 정도 더 많이 갖고 있습니다.
네. 격차 꽤 크네요.
네.
저는 뭐 이렇게 비슷하게 붙어 있는 줄 알았는데.
여전히 그쪽은 좀, 네. KT가 이제 집계한 바에 따르면 사람들이 가입해서 쓰는 시장은 연간 한 23조 원 정도
네, 네. 금액 기준으로.
금액 기준으로.
네.
그리고 사물이 가입해서 쓰는 시장은 한 3천억에서 5천억 원 정도 다라는 거죠.
어, 네.
그러니까 이걸 통계를 좀 분리해야 되는데
어,
아직 분리가 안 돼 있어서 지금 U+가 2등이라고 하는데 숫자는 맞긴 한데 사실은 이거는 좀 억울하다.
음, 네. 해석을 잘해야 한다. 음.
뭐 이런 얘기죠.
LG U 플러스는 이에 대해서 뭐 반박하거나 이런 거 없었어요.
U+는 뭐 점잖은 입장을 냈습니다.
네.
우리가 B2B 사업을 열심히 해서 이렇게 된 거고, 뭐 점유율도 중요하지만 더 나은 건 고객한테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냐, 뭐 이런 얘기들이다.
음, 음, 음,
앞으로 열심히 하겠다.
더 열심히 하겠다.
네, 뭐 이런 얘기를 했죠.
음, 음,
근데 큰 틀에서 보면 LG U+가 B2B 사업을 잘한 거는 맞습니다.
네.
이 지금 요번에 역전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원격 검침 쪽에서 U+가 가입자가 급증한 게 이제 그거거든요.
어떻게 급증을 했죠?
예를 들면 한국전력에서 시행하는 원격 검침 사업 있잖아요.
네. 네네.
이걸 한 200만 회선을 U+가 따왔어요.
원래는 다른 데가 하고 있었던 건가 보죠?
없던 거죠.
아, 없던 거를.
지금 이제 수도 검침도 그렇고 뭐 전력 검침도 그렇고 다 이게 이제 원격으로 바뀌고 있거든요. 뭐 인건비 문제도 있고 뭐 코로나 이후에 그러니까 대면 활동을 좀 줄이는 것들도 있고 해서 요런 것들이 이제 바뀌고 있는데, 그래서 U+가 여기서 이제 대량으로 회선을 따온 거죠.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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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달 기준으로 보면 U+가 원격 검침 부분, 원격 관제 분야에서는 SK텔레콤도 앞질렀어요.
네. 어,
그래서 전체 1등으로 올라섰죠.
음,
그래갖고 이달에 원격 관제에서 U+가 증가한 게 134만 회선입니다.
네. 134만.
그래서 전체적으로 LG U+ 원격 관제 회선이 500만을 돌파했습니다.
음,
SK텔레콤은 아직 한 450만 정도 되고요. KT는 한 160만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확 뛰다 보니까 전체에서도 U 플러스가 앞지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가입 회선, 그러니까 사람일 수도 있고 회사일 수도 있고 그 망 사용자들이 쓰는 여러 건이 있을 수 있는데 다 합치면 LGU 플러스가 KT를 앞서지만 사람 부분은 KT가 여전히 앞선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예. 예, 예. LG U 플러스가 근래 들어서 B2B 사업을 엄청 강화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늘어난 거고.
네,
그리고 이제, 근데 이제 KT는 이게 저가 수주다.
음,
그래서 사실 큰 의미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오늘 얘기까지도 했었거든요.
음,
근데 사실 이제 통신사들이 망을 깔았잖아요.
네,
그 망을 그럼 놀릴 것이냐.
음,
몇백 원이더라도 매출을 발생시키는 게 맞지 않느냐. 뭐 요런 문제들도 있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지금 가용회선 기준으로 보면 전체 통신사들이 깔아놓은 거에 비해서 한 50에서 60% 정도만 쓰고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리고 지금 사물인터넷은 거의 뭐 3G나 LTE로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쪽들은 용량이 좀 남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쪽에서 일종의 박리다매를 통한
음,
매출 성장을 노리는 거죠. 근데 이제 이건 이제 기업의 전략일 수 있는데 KT 같은 경우에는 그게 남는 것처럼 보여도 앞으로 5G 가입자들이 데이터를 얼마나 쓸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좀 여유를 두고 운영을 우리는 하는 거다.
네, 네,
그리고 우리는 저가 수주는 안 한다. 우리가 숫자만 올리려고 하면 뭐 앞으로도 대량 수주 이런 게 나올 텐데 그거 따면 금방 이게 다시 뒤집을 수도 있다.
음.
근데 우리는 그런 식으로는 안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좀 다른 얘기지만 이렇게 그러니까 정부에서 과기정통부에서 발표한 통계 자료잖아요.
네.
그걸 가지고 민간 통신 3사 중에 이렇게 발끈한 케이스는 좀 상당히 드물지 않아요? 이런 거는?
이례적이죠.
그렇죠. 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KT가
현재 KT의 상황을 놓고 보면 일단 제일 우려했던 거는 아마 U 플러스가 우리가 2등이다 라는 마케팅을 강하게 할 경우를 일단 우려했던 것 같고요.
네, 네,
왜냐하면 소비자들은 여기까지 못 볼 수 있다.
음,
왜냐하면 기자들도 지금 이해를 못해서 기사가 제대로 안 나가는 경우들도 많다. 뭐 요런 설명을 또 많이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국의 대리점에 사상 첫 2등 LG 플러스 뭐 이렇게 나가는 맞겠다.
이렇게 붙는 거를 이제 우려하는 거죠.
아, <laughs>
왜냐면 이동전화 가입자 2등은 맞거든요.
음, 그 표현 자체는 맞다.
표현 자체는 맞죠.
네네.
아니면 뭐 이동통신 가입자 2등은 맞죠.
맞는데?
스마트폰 2등은 아닌 거죠.
아,
그러니까 일단 이걸 우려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내부 사정도 있습니다.
네.
뭐 사실 KT가 그 신규 CEO 선임을 두고 한 9개월 정도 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어떤 게 있죠? 네. 네네.
그리고 이제 하반기 들어서 새 CEO가 오셨죠.
네.
새 CEO가 오셔서 판을 다 가를 거다, 아니면 일부만 가를 거다, 뭐 이런 얘기들도 여전히 있는 거고요.
네. 음. 인사 문제 얘기하시는 거죠?
인사 문제가, 그리고 인사가 이제 임박했습니다.
네. 네.
지금 내가 잘못한 게 아니다.
음.
뭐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announce할 필요도 있는 거죠.
음.
왜냐면 누가 대상자가 될지 모르니까 이 성격도 있다고 봐야 됩니다.
내부 면피성 성격도 있다. 어. 음.
왜냐면 굳이 지금 왜 이런 것들을 보면, 왜냐하면 지금 KT 같은 경우에 이제 그래서 각종 뭐 사업부서나 지역본부나 뭐 이런 것들이 부각되는 보도자료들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놀고 있는 게 아니다. 회사에 필요한 사람이고 열심히 하고 있다.
필요하겠네요, 지금. 어차피 인사 시즌 앞두고.
적극적인 본인 홍보들도 필요한 거니까요.
네.
예를 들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자, 숫자로만 놓고 보면 아니 왜 이렇게 B2B 영업을 못해서 유플러스한테 이렇게 됐냐 라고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문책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럼 아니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숫자가 뭐 역전된 건 둘째치고 지금 뭐 아까 160만 정도라고 그랬잖아요.
음.
원격 관제 쪽에서는 KT가.
네네. 네.
근데 이걸 이제 어떻게 보면 외부 announce를 통해서 내부를 설득하는 거죠, 또.
음. 음.
자, 이건 돈이 너무 안 돼서.
<laughs>
사실 우리는 회선만 파는 게 아니라 사실 그 원격 관제 솔루션부터 해갖고 이런 거를 다 팔으려고 하는 건데 쟤네가 너무 싸게 들어와서 잘 안 됐다.
음. 음.
일종의 이런 해명을 밖을 통해서 안에다 하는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KT 새 CEO가 김영섭 대표고, 이분이 LG 출신이잖아요.
네. LG U+의 CFO도 하셨었죠.
그러니까
근데 그때는 아직 사물 인터넷이 이렇게까지 부상될 때는 아니었어요.
음, 그러니까 자기 친정에 대해서 지금 있는 회사가 졌는데 이거에서 어떻게 평가를 내리고 어떠한 조치를 취할 거는 이제 김영섭 CEO의 몫이잖아요. 그죠? 판단이고.
그렇죠. 여전히 KT 분들도 김 CEO한테 적응하는 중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쓰는 거겠죠.
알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소식 가지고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잠시 쉬었다 오겠습니다.